들어간다. 오랑오랑 영심아가 들어갑니다. 저타령으로 들어간다. 일월에 나는 젖은 오리굴젓, 이월에 나는 젖은 명란젓, 삼월에 나는 젖은 낙지젓, 사월에 나는 젖은 조개젓, 오월에 나는 젖은 오젓이 맛있고, 육월에 나는 젖은 육젓이 맛있고, 칠월에 나는 젖은 무슨 젖이 맛있을까? 차젓이 맛있어요. 팔월은 금옥이라서 젖이 젖이 안 나옵니다. 요럴 때는 요럴 때는 무슨 젖이냐? 세상에서 최고 예쁜 우리 마누라젓, 쭉쭉 빵빵한 마누라젓, 마누라젓이 맛있어요. 구월에 나는 젖은 추젓이고요, 시월에 나는 젖은 대하젓, 십일월에 나는 젖은 석화굴젓이고요, 십이월에 나는 젖은 동백화젓. 이젓 저젓 다 먹어보고 저젓 이젓 다 봤지만 세상에서 최고 좋은 우리 엄마젓, 내가 먹고 자란 우리 엄마젓, 사랑의 젖 행복의 젖 우리 엄마젓. 오늘 또 엄마가 그립구나. 엄마 젖이 보고 싶어요. 나 잘 만들었지? 그지? 참 똑똑하게 잘 만들었어. 똑똑하게. 그치 오빠? 똑똑하게 잘 만들었죠? 어, 어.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지켜야 될 게 너무 많아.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같아지는 것도 많지만 지켜야 될 것도 많아. 뭘 지켜야 돼? 건강 지켜야 돼. 그래서 있을 때 잘 안 하는 말도 그런 말도 도는겨. 건강 지켜야 돼. 또 뭐가 지켜야 돼? 오빠 내가 위에서 보니까 여기가 좀 훤하네. 대도빠 머리 숱도 지켜야 돼. 바람 불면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 태풍에 날아가면 큰일 나니까. 알았지? <laughs> 지켜야 될 게 많아. 그리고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 같아지는 게 뭐냐? 육십 대만 돼도 여자들은 봐봐, 엄마들처럼 이렇게 짧게 짧게 빠글빠글 빠마해. 거의 뒤에 보면 누가 누군지 잘 몰라. 딱 칠십 대만 되면 서울대학교 나온 사람이나 뭐 중학교 나온 사람이나 똑같아져. 대두파리가. 자꾸 기억력이 상실해. 팔십 대 되죠? 잘생겼던 사람이나 못생겼던 사람이나 똑같아져. 주름살이 찌글찌글해지거든. 구십 세가 돼봐요. 집에서 누워서 자는 사람이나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이나 똑같아져. 백 세가 되면 산에서 자는 사람이나 집에서 자는 사람이나 똑같아져. 이게 바로 세상 이치인 거야. 그래서 청춘은 지금이 최고로 놀기 좋은 건강 챙기기 좋은 때가 지금이다. 지금도 과거일지니 지금 이렇게 명월이 만공산하니 놀다 가고 쉬었다가 늘었다리. 박수 주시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거예요. 자, 그래서 서산갯말 한 번만 주세요. 서산갯말 한 번만 주는데 저기 여보세요. 이쁜 것들 다 나와봐. 이쁜 것들 저거 들고 나와, 들고 나와, 들고 나와. 어. 내가 서산갯말에 내가 혼을 쏙 빼놓을 테니까 그동안 옆구리 댕기면서 찔러서 옆하라이. 자, <laughs> 자, 차려 가자. 큐. 형 박수 주시면서 형 치. 이거 서산 간마을이야? 서산갯말? 언니 저 뒤부터 가, 뒤부터. 짜자자자자자. 빠빠빠. 구를 타랴 천국을 타랴 서사함께 말하네 처녀들의 둥근 가슴 그마리네. 여놈의 동나가는 왜 이리 사는지 사공들의 눈물이 말을 날이 없구나. 아싸 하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사사롭게 먹어대 쩌쩌 바람바람 아우, 난 내가 봐도 진짜 참 반할 것 같아. 기집애가 참 못하는 게 없어, 못하는 게. 엿들은 다 드신 거요. 엿을 사달라고 하면 막 도망가시거든. 그래가지고 엿을 그냥 알아서 그냥 뒤에 싹싹 옆구리 찔러가지고 그냥 팔면 되는데. 아, 진짜 엿 얘기만 하면 도망가니까. 오라버니 저쪽에 저쪽에 뭐 달라 그러시는 것 같은데? 저기 안경 낀 오라버니 그 뒤에 오라버니 가봐. 어? 오라버니 뭐 달라 그러셨죠? 오라버니 뭐 달라 안 하셨어? 뒤돌아보는 오라버니. 아, 샀다고 그러신 거요. 샀다고. 아이고, 엿드려요? 그냥 주신. 아이고, 엄마가 용 돈이 어딨다고. 근데 엄마는 딱 보여도 부잣집 이제 만화님처럼 생기셨어. 돈이 톡톡 돈, 돈, 돈 다 붙었네. <laughs> 없는, 맞아. 없는 사람들도 잘 주기는 하셔. 고맙습니다. 엿드리게 또 팔아주시고 하셨는데, 어머, 나 이제 막 발에 통증이 오니까 뒤에, 아이고, 뭐야. 팔순이 오라버니가 나오실까? 누가 나오실까? 에? 우리 대 나단장님 정말 인간문화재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진짜로. 어. 공연물도 많지만 어쩜 이렇게 뾰족코도 신고 남자가 그렇게 뾰족코도 신고 이쁜 몸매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자, 인간문화재 나단장님 저기 여보세요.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여 다 팔았어요. 여 다 팔았어요. 들어오세요. 그냥 들어와서 앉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인간문화재 최고의 경력자, 최고의 공연자 우리 나출세 단장님 한번 모셔볼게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실까요? 저는 그동안 그래도 노래 못하진 않았죠. 어, 맘씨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보이는 데도 예쁜데 안 보이는 데는 더 예쁜 년 천사각설 일 호 영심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